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국가보훈부 장관 박민식입니다. 올해 6.25 전쟁 정전협정 70주년과 한미동맹 70주년을 맞아 함께하는 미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주제로 세계 평화 포럼을 개최하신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한 오늘 귀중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박형준 부산광역시장님, 황기식 부산글로벌 도시재단 대표이사님을 비롯한 관계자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강연과 토론을 해주실 여러 기관 대표자와 전문가분들께도 각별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리를 함께 하신 여러분, 이스라엘 하마스 분쟁, 또 우크라이나 전쟁의 장기화, 북한의 핵 위협 등 국제 정세는 날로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안보 현실 속에서 70여 년 전 대한민국을 위해 유엔 참전국이 보여주었던 연대의 가치는 지금의 불확실한 미래를 지속 가능한 미래로 바꾸는 중요한 실마리가 될 것입니다. 국제정세 전문가분들이 함께하는 오늘 이 토론의 장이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국제사회와 공유하고 상호협력과 연대를 강화하는 계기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국가보훈부도 보훈 외교를 통해 유엔 참전용사의 헌신에 보답하겠습니다. 이들이 피와 땀으로 써내려간 위대한 역사를 참전국들과 함께 미래로 계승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세계평화포럼의 개최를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